대한민국 최고미녀 이상형 월드컵 고전팀 vs MZ팀.
Round 1.
시작부터 미친다. 이걸 우째 골라? 배수지, 국민 첫사랑. 김태희, 진정한 아프로디테. 어쩔 수 없다. 아직은 태희자.
Round 2.
이게 더 미친다. 친구 여신 대결. 장원영, 인간이야 인형이야. 전지현, 전체와꾸 대적 불가. 이제 대세는 장원영.
Round 3.
차라리 아빠한테 물어볼까? 고윤정, MZ형 미녀. 송혜교, 나 송혜교다. 다리 5cm만 길었으면 태교는 세계 1위다.
Round 4.
둘 다 너무 아름답다. 윤아, MZ에서 느껴지는 클래식향. 김희선, 전세계 알코올 중독자 중 1위. 세기말 대한민국 원탑은 김희선이었다.
Round 5.
슈퍼고양이 vs 슈퍼강아지. 한소희, 귀싸대기 맞아도 행복할 듯. 손예진, 청순계의 전설. 한소희의 눈빛에 녹아버렸다.
Round 6.
슈퍼고양이 2 vs 슈퍼강아지 2. 신세경, 사진만 봐도 코피가 흐른다. 이민정, 경헌형님 존경합니다. 세경아 오빠, 코피 좀 닦아줘.
Round 7.
슈퍼고양이 3 vs 슈퍼강아지 3. 카리나, 잘 키워도 대꾸불가. 한가인, 연정훈, 이계. 리나야 오빠, 코피 또 터졌다.
Round 8.
얼음장 vs 온돌방. 크리스탈, 그렇게 쳐다보면 심장마비 온다. 이영애, 누님 forever. 누님 팬입니다. 대망의 8강 곧 공개됩니다. 다음 라운드 승자는 과연 누구일까요? 16강의 결과에 대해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